이번 시간에는 오랜 시간 바둑을 두다가 보면 꼭 한 번쯤은 나오게 되는 실전 형태의 사활 가져와 봤습니다. 흑돌 두 점이 배붙임의 맥점으로 잡혀있는 상황인데요. 이 두 점의 사석을 버림돌로 잘 활용한다면 백돌 전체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. 힌트를 약간 드리자면 다섯 번째 수로 일선의 묘수, 죽은 돌이 살아나는 마법과도 같은 일선의 묘수로서 백돌 전체를 제압할 수 있어요. 그럼 정답풀이에 앞서 바둑꽃 채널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러한 형태에서 배붙임이라고 하죠. 이 두 점을 잡는 맥점입니다. 이 수상전에서는 이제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한 점을 나오게 되면 이렇게 건너가서 흑돌을 제압할 수 있는 형태예요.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. 도저히 수가 날 것 같지 않은 상황인데요. 여기서 단수를 한번 치고요. 백은 이어야 되는데 이때 다섯 번째 수로 잘 둔다면 백돌 전체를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냥 민다면 막아서 단순하게 안 되죠. 네, 이렇게 두더라도 역시 석점을 따내게 되면 흑이 이제 대탄에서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단수 치면 촉촉수로 패도 아니고요. 그냥 깔끔하게 살았습니다. 그래서 다섯 번째 수로는 일선의 묘수 입구자의 수를 반드시 찾아야만 하는데요. 입구자의 수를 두었을 때 백이 온전하게 흑돌을 차단하고자 한다면 이렇게 빈 삼각으로 꼬부려서 잡으러 가고 싶어요. 수상전은 뒤로 메었을 때 자충이 되면서 백이 잡혔습니다. 그래서 육 번으로는요. 단수를 쳐서 잡으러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. 이때 중요해요. 이때 일선에 또 한 번 한 칸을 띄어서 한 칸 한 칸으로 폴짝폴짝 연결하는 거죠. 이렇게 뒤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자충 때문에. 따낼 수밖에 없는데 되따내게 되면 단수 치더라도 가만히 이어서 흑은 연결, 백은 두 집이 나지 못했죠. 네, 한 집이 났기 때문에 잡혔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멋진 맥점이죠. 혹시 정답 맞추셨나요? 두 점이 잡혀서 낙담할 것 같은 그런 형태인데 이렇게 나와서 단수 쳐서 오 번의 맥점 그리고 칠 번까지 한 칸을 연달아서 뛰게 되면 백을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풀어보았는데요. 실전에 이런 형태가 언젠가 한 번쯤은 나옵니다. 잘 못 보고 지나실 수 있는 형태인데 여러분들 혹시 오늘 문제 풀어보셨다면 이런 형태 기억해 두셨다가 비슷한 유형에서 한번 응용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세요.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바둑꽃 채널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.